자, 해보자. 가시리 합니다. 고려 소경가 알겠죠? 그죠? 자, 시작할게요. 컷. 자, 가시리 대표적인 고려 소교예요. 이별의 정안을 계승한 작품이고 서경별곡과 많이 비유가 됩니다. 그래서 서경별곡은 적극적이고 노골적이었었잖아요. 이별에 대해서. 가시리는 참습니다. 슬픈데 슬픔을 표현하지 않는 대표적인 작품이죠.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들어가 볼게요. 우리 그 저학년처럼 선생님이 단순하게 그냥 뭐 음보 뭐 이런 건 안 볼 거니까. 네. 자, 빨리 보겠습니다. 가시리 가시리 있고. 자, 갑니까? 이거 의문형이죠? 갑니까? 요거는 가십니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의문형으로 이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나는 의미 없습니다. 요거 여음구죠. 자, 음보에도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가시리 세 글자, 가시리 세 글자 있고 이렇게 삼삼이조로 자르면 되거든요. 네, 뒤에 나는 자, 요거는 음보 자른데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버리고 가십니까? 즉, 나를 버리고 당신 가십니까? 이런 뜻이겠죠? 나를 버리고 가십니까? 위는 감탄사입니다. 감탄사, 증질가는 악기 소리입니다. 증질가는 악기 소리. 자, 그리고 태평성대가 좀 중요하거든요. 태평성대는 태평성대의 의미를 따온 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음만 따온 거거든요. 그래서 태평성대 의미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만 선생님 보세요. 고려 소교는 민간에서 구전되던 서민문학입니다. 민간에서 구전되던 소교가 돌아다니다가 조선시대 대해서 한글로 정착하게 된 계기가 뭘까요? 뭐 때문일까요? 계속 민요처럼 구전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계속. 그런데 조선시대 돼서 악곡이 재정비가 돼요. 악곡이 재정비가 되면서 작곡은 있는데 작사가 없는 거예요. 이럴 때 바로 작사로 끌어다 쓴 게 바로 고려 소교예요. 민간에서 구전되던 소교가 따다다다다다다 어디로 들어왔다? 궁중의 악곡으로 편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민간에서 부를 때와 솔직하게 부르고 야한 얘기 막 얘기할 때와 궁중에서 임금님 앞에서 격식을 갖춰서 부를 때는 완전 다르겠죠. 자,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의와 격식을 갖춰야 될 거 아닙니까? 요럴 때 요런 과정에서 짜자잔 추가가 되는 게 바로 이런 후렴구에 있는 태평성대들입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가 있죠. 적어볼까요? 이게 송축연입니다. 송축연이 뭐냐면 우리 동동의 일년처럼 정석가의 일년처럼 나라에 대한 태평함을 아예 기원하는 연 자체를 첨가해버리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송축연은 뭐냐면 한 연 자체를 추가하는 건데 나라의 안녕함과 나라의 안녕함, 태평함이라는 뜻이겠죠. 왕의 장수, 등을 기리는 연을 아예 추가를 해버리는 겁니다. 송축연을 넣든지 아니면 플러스 여기다가 후렴구에 삽입어구를 집어넣는 겁니다. 후렴구에 삽입어구. 삽입어구가 주로 어떤 내용이냐면 당연히 태평함에 관한 내용입니다. 태평함. 그래서 실제로 있잖아. 고려 소교의 후렴구는 궁중의 음악으로 많이 불려서 그런지 대부분 악기 소리를 많이 형상화했어요. 자, 그런데 악기 소리만 있으면 이게 궁중음악으로 들어간 증거가 안 되는데 태평성대 이런 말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송축년은 동동회를 보시면 동동회 이 년부터 십삼 년까지는 다 사랑해요, 그리워요, 외로워요 이런 이야기야. 그런데 일 년은 갑자기 덕은 뒷잔으로 임금님께 드리고 복은 앞잔으로 조상님께 다 드리겠습니다. 나라 태평하세요 이런 얘기가 생뚱맞게 들어가 있어요. 정석가는 더 심해요. 정석가는 일 년에 자, 풍화가 울려라 태평성대를 원합니다 이러고 시작해요. 그래놓고 내용은 외로워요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생뚱맞은 게 한 개 추가가 되든지 아니면 이런 후렴구가 들어가서 태평함에 관한 내용이 추가가 되든지. 자, 이게 바로 고려 소교의 평민문학이 어, 지배층 문학으로 오히려 거꾸로 편입된 걸 보여주고 있는 증거들입니다. 자, 이래서 태평성대 일 년 됐습니다. 난로는 자, 기승전결에 승 들어갈게요. 난로는 어찌 살라 하고 됐죠? 자, 나는 어떻게 살라고 원망하고 있죠. 원망. 나 어떻게 살라고 버리고 가십니까? 나 버리고 가세요. 자, 됐고. 자, 기승전결 전 들어갑니다. 잡사와 두어리 만하는 잡사와 붙잡아란 뜻이겠죠? 붙잡아. 두어리 만하는 두고 싶지만, 붙잡아 두고 싶지만, 나 붙잡아서 당신을 놔두고 싶지만, 서나면 아니올세라 서운해하면, 당신이 서운해하면 아니올까봐 두려워요. 자, 결국 이것이 바로 임을 보내게 되는 체념이겠네요. 체념. 임을 보내는 체념이었습니다. 붙잡아 두고 싶지만 섭섭하면 안 올까봐요. 오지 않을까봐요. 서로님 보내주니까 얘 바로 근거가 방금 기승전결의 전이었습니다. 아, 왜 보내주는데요? 붙잡아두면 안 올까봐요. 무서워서요. 자, 서로님을 보내주니까 서로님은 뜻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요. 이별을 서러워하는. 이별을 서러워해. 야 자체가. 임 자체가. 그러면 좀 덜 억울하긴 하네. 자, 근데 두 번째는 서러움이 나를 서럽게 하는.
나를 서럽게 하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별을 서러워한다 혹은 나를 서럽게 한다 두 가지로 보면 이별을 서러워한다 이러면은 그래도 같이 좀 좋아했나 봐요. 그런데 나를 서럽게 한다 이러면은 몰라요. 혼자 좋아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서로님을 보내주니까 가자마자 돌아오쇼셔, 돌아와 주세요 라고 애원하고 있죠. 애원. 자, 슬프지만 보내겠습니다 라는 시였습니다. 붙잡고 싶지만 잡지 않겠습니다. 이런 시죠. 한자성어로 우리가 애 슬프다, 이 그러나, 불 아니다, 비 슬퍼하지 이런 게 있어요. 에이불비라고 해서 슬프지만 슬픔을 표현하지 않는다라는 한자성어가 있거든요. 자, 어울리네요. 자, 요게 가시리입니다. 자, 바로 이어서 추사 김정희, 글씨 쓰고 그림 그렸던 사람이 있죠. 추사 김정희의 배소만처상 보겠습니다. 자, 요런 시를 우리가 도망시라고 하거든요. 도망시, 도망시는 아내 잃은 시입니다. 도망시, 아내가 죽어서 아내 잃고 쓴 시입니다. 자, 내용 볼까요? 월하노인을 통해서, 자, 월하노인이 누구냐면 남녀 간의 사랑을 이어주는, 부부 간에 그 이어주는, 뭔지 알지? 듀오 할아버지 이런 거야. 그러니까 부부 간의 인연을 묶어주는 이제 신선이야. 자, 월하노인을 통해서 저승의 하소연을 해서 내세에는 내가 아내가 되고 그대가 남편이 되라. 자, 어, 역지사지네요. 입장 바꾸자 이 말입니다. 야, 이번에는 난 내가 아내 될래. 자, 역지사지를 해서, 그리고 내세라는 말을 했으니까 윤회설을 근거하고 있죠. 윤회설. 어, 지금은 내가 남편이지만 너 김정희가 남자인 건 알죠? <laughs> 글씨 잘 쓰는 사람 추사 김정희. 그래서 지금은 내가 남편이지만 네가 다음번에는 남편이 되라. 내가 아내가 돼서 나는 죽고 그대는 천리 밖에 살아서 그대에게 이 슬픔, 이, 이 슬픔 한자로 한 번만 적어볼래? 아내 잃은 슬픔, 고분지탄이라고 한다. 엄청난 슬픔. 고분지탄. 역지사지 해가지고 너가 나의 이 고분지탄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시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당연히 아내 잃은 슬픔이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백일 쪽. 자, 칠판.